머리 위에 붉은 선이 보인다면? 당신이 숨기고 싶은 모든 비밀이 한눈에 드러난다면? 지금 전 세계가 이 상상 하나 때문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단 한 장면으로 글로벌 밈 열풍을 만든 드라마 S Line. 이제는 이 빨간 선이 드라마를 넘어 하나의 문화 코드로 자리 잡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드라마의 비밀과 밈의 시작, 그리고 숨겨진 메시지까지 모두 파헤쳐봅니다. 마지막엔 여러분도 자신만의 S라인을 상상하게 될 겁니다.
엄마를 미치게 만들어 아빠를 죽인 아이였다.
일. S라인의 세계관 상상에서 현실로. 드라마 S라인은 한 가지 발칙한 가정에서 시작합니다. 만약 우리가 관계를 맺은 사람이 모두 빨간 선으로 표시된다면? 단순한 질문이지만 그 충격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 장면 하나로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누군가는 저게 현실이라면 사회가 무너질 거야 라고 말했고, 또 누군가는 그래도 진실을 볼 수 있어 좋다고 했죠.
강선아, 밥 먹었어?
세계관 특징. 머리 위 빨간 선 이꼬르 과거 관계를 시각화한 운명의실. 선이 복잡할수록 그 사람의 과거가 복잡하다는 상징. 이 설정 덕분에 매 장면이 강한 긴장감을 줍니다. 이. 밈 열풍의 시작. 하지만 S라인이 단순히 충격적인 드라마로 끝났다면 이렇게까지 화제가 되진 않았을 겁니다. 에스엔에스는 이 빨간 선을 밈으로 재창조했습니다. 틱톡과 인스타그램에는 이런 영상이 넘쳐납니다. 밈 사례. 내 S라인은 컵라면과 연결돼 있다. 야근과 연결된 빨간 선 이꼬르 상사의 전화벨. 내 통장 잔고와 연결된 빨간 선 이꼬르 카드가 폭탄. 연애 못하는 나 이꼬르 빨간 선이 공기 중에서 끊겨있다. 에스엔에스 밈 이미지 영상 삽입. 누구나 자신의 S라인을 상상하며 웃고 공감하다 보니 이 드라마는 하나의 글로벌 밈 현상이 되었습니다. 삼. 드라마 속 심리적 메시지. 하지만 S라인의 진짜 매력은 밈 너머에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우리가 숨기고 싶은 비밀, 욕망, 관계를 드러내며 불편한 질문을 던집니다. 만약 내 과거가 다 공개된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사람들은 나를 여전히 좋아할까? 장면, 드라마 속 갈등 장면. 극중 인물들은 빨간 선 때문에 친구를 잃고 사랑을 잃고 직장에서 몰락하기도 합니다. 이 불편함이 시청자에게 나도 저런 상황이라면? 이라는 상상을 하게 만들죠. 그리고 바로 그 불안 플러스 호기심이 S라인을 중독성 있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사. 해외 팬들의 반응. 지금 해외 팬들은 S라인을 새로운 K드라마 밈의 황제라 부릅니다. 틱톡 해시태그 Sline은 이미 수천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유튜브에는 빨간 선 패러디 영상이 쏟아지고 있죠. 심지어 빨간 선을 합성해주는 에이알 필터까지 등장했습니다. 해외 반응 댓글 영상 캡처. 해외 팬들은 이 빨간 선을 단순한 연애 관계가 아닌 사람과 사람을 잇는 보이지 않는 인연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밈도 다양해졌습니다. 내 S라인은 내 강아지와 연결돼 있다. 내 S라인은 아이스크림과 연결돼 있다. 웃기면서도 따뜻한 해석까지 등장한 거죠.
최근 방영된 마지막 에피소드에서는 큰 반전이 나왔습니다. 교사 이수혁이 이 빨간 선 현상을 세상에 퍼뜨린 인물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빨간 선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새로운 규칙이 밝혀지며 시즌 이 가능성에 불을 지폈죠. 이 결말은 팬들 사이에서 수많은 해석을 낳았습니다. 빨간 선은 단순히 관계가 아니라 인간의 욕망과 죄의식을 상징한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그래서 시즌 이에서는 이 상징이 더 심화될 거라는 기대가 큽니다. 시청자에게 던지는 질문, 여러분이라면 머리 위에 어떤 S라인이 있을까요? 누구와 연결돼 있을까요? 혹시 지금 떠올린 사람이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의 빨간 선이 좋아하는 음식 또는 미뤄둔 목표와 연결돼 있을지도 몰라요? 당신의 S라인은 누구? 댓글에 내 인생 S라인을 남겨주세요. 가장 재밌고 창의적인 댓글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할게요. 드라마 S라인은 단순히 한 편의 드라마를 넘어 전 세계 밈문화를 뒤흔든 작품입니다. 앞으로 이 밈이 어디까지 진화할지, 시즌 이가 어떤 이야기를 담을지 기대되지 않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S라인밈 베스트 십과 해외 반응을 정리할 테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